이미 양육자임을 공개한 예원과 수아가 아들과 찍은 사진이 공개되어 양육자임이 드러났고 아름은 자녀가 둘이다는 스포가 있는데 또 최고의 인기녀 명은은 성우가 무자녀 특집이냐고 하자 그거는 모르는 일이다 라고 하고 지우가 깜짝 놀랄 공개할 정보가 있다고 하자 그 마음 이해한다고 하는 것으로 봐서 자녀가 있지만 비양육인 것 같고 지우가 명은한테 충격 먹지 말라는 게 돌돌씩 말하는 것 같은데 여출들 결혼 유지 기간과 자녀 유무 공개 시간에 돌돌싱인 거 밝히려는 듯하고 남출들 정보만 밝힌 제작진의 의도는 남출이 전부 무자녀니 내가 불리한 거 아니야? 라고 느낀 여자들의 불안 심리 조장에서 더욱 적극적으로 대쉬하는 스토리를 노린 것 같은데 한 누리꾼은 비밀의 방 가서 서로 까는 거 아냐? 그래서 남자만 공개한 거 아닐까? 라고 하는데요. 스포에 의하면 판도를 바꿀 수 있는 폭탄 급 대반전 정보가 아직 한 발 남았다라고 하는데 성우 지우 커플은 커플된 지 3일 만에 미래를 함께 계획을 할 만큼 견고해 보이고 데이트 때 지우가 성우를 떠보자 성우는 여권보다 사람을 보겠다고 하는데 여기에 새롭게 참전한 희종이 지우를 둘러싼 룸메 전쟁에 뛰어들고 정보 공개를 앞두고 복잡한 심정에 눈물을 보이는 지우는 자신의 과거가 상대에게 상처가 되지 않음 좋겠다고 하는데 여기에 새로운 전환점으로 사랑방이 열리고 지우를 선택해 밀착하며 적극적으로 밀어붙이는 희종과 지금부터 누구랑 갈지 고민 중인 거야. 나도 알아보고 싶은 사람이 있으니까 라고 말하는 성우의 말을 지우가 듣게 되고 성우 옆에 있는 희바지 핑크 슬리퍼는 명은인 것 같아. 성우가 명은과 사랑방에 간 것 같아서 성우의 변심으로 견고했던 성우 지우 균열이 생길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